안녕하세요. 치유본능의 저자 김은숙입니다. 치유본능 깨워 건강자립 실전편으로 오늘은 불면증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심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섭생을 잘 하시고 균형이 회복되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잠 잘 잘 수 있어서 좋다라는 그런 변화들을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데요. 이번 시간에 다뤄드릴 내용은 잠이 좀 안 오는 정도가 아니라 밤새 한숨도 못 자는 나날이 계속되는 분들, 밤에 잠을 못 자는데도 낮에도 잠을 잘 수 없는 분들, 정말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한 그런 영상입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안 해본 게 없다, 잠을 잘 수 있다면 정말 별의별 걸 다 해봤다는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베개만 해도 수십 개가 되고 또 매트리스를 계속 바꿔본다든가 음악요법, 향기요법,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정말 많이 시도를 했는데도 어느 정도 도움을 받긴 했지만 이게 지속 가능하게 잠을 잘 수는 없다 보니 여전히 그 불면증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어떤 방법이 좋더라는 그 방법을 찾기 전에 보다 좀 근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은 잠이 오는 몸, 잠을 잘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왜 잠을 잘 수 없는 몸일까요? 자고 싶어도 잠을 잘 수 없는 분들의 대부분은 이 긴장 상태가 풀리지 않는 분들입니다. 불면증을 크게 두 가지 종류로 좀 나눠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긴장감은 지나친데 그에 비해서 쉴 수 있는 힘, 부드러운 힘이 부족한 분들. 그래서 오행으로 보자면 금기는 지나치고 목기는 약한 분들, 그래서 금극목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뭉치는 힘, 긴장시키는 힘인 토기와 금기는 강하다 보니 계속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거나 뭘 치우거나 쉬지를 못하고 끊임없이 뭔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몸은 너무 피곤한데 자려고 누우면 이 긴장이 풀리질 않다 보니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잠이 안 오는 분들, 불면증을 호소하시는 분들 중에서 다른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잠만 안 오는 분들, 그런 분들 거의 없습니다. 잠이 안 오지만 목도 결리고 가슴이 답답해서 한숨을 쉬거나 숨을 몰아쉰다든지 다리가 저리거나 소화도 잘 안 되고 피부가 가렵거나 건조하고 또 염증도 많은 등등 다른 증상들이 함께 나옵니다. 극도의 긴장감으로 인해서 쉬는 힘, 부드러운 힘이 눌리고 쪼여서 오는 증상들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근육이 긴장되니까 쥐도 잘 나고 저리고, 또 이 긴장감으로 인해서 피부가 오그라들면서 가렵다든지 아토피나 습진 혹은 건선 같은 그런 증상들도 있을 수 있고요.
이 소화기관이 쪼여서 있다 보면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장장애 혹은 뭐 소화불량 같은 거, 소화가 잘 안 된다, 입맛이 없다, 그런 증상을 호소하시기도 하고요. 또 이 말단까지 혈액 공급이 안 되면서 손끝 발끝에 손톱 발톱이 두꺼워지거나 뭐 무좀이 생기고 줄이 간다든가 뭐 그런 증상도 있을 수 있고요. 가슴이 답답해서 숨을 몰아쉬면서 한숨을 쉬기도 합니다. 눈이 건조해지거나 눈이 시려서 눈이 피곤해서 어 뭐 시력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눈의 피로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두통 중에서는 편두통, 이 담경락이 지나가는 편두통이 자주 생기기도 하고 목이 늘 불편하고요. 뭐 가래가 끼거나 어, 이물감을 느끼기도 하십니다. 몸의 변화뿐 아니라 마음 또한 이 지나친 긴장감으로 인해서 좀 힘들어지는데요. 대표적으로 마음의 부드러움을 잃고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무언가를 하고 있는 거죠. 쉬면 안 될 것 같고, 쉬면 큰일 날 것 같고, 뭐 좀 쉬라고 해도 쉬지 않고 계속 무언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밖에서는 어떤 이 긴장감으로 인해서 성실하게 열심히 무언가를 계속하고 책임을 다하지만 마음속으로는 혹은 또 편안한 가족들한테서는 폭력성이 나온다든지 짜증이나 화를 많이 내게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또 그것마저 참게 되면 이 마음속으로 분노나 미움, 시기 질투 같은 그런 마음이 계속 쌓이면서 이게 심하면은 계속 미워지면서 죽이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인간성이 잘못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극도의 이 긴장감이 풀리질 않아서 나오는 현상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면서 잠깐 잠이 들었을 때도 악몽을 꾸거나 뭐 누군가를 죽이거나 싸우는 꿈, 혹은 밤새 도망다니거나 쫓아다니는 뭐 이런 꿈을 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겨우 잠들었는데 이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도 하는 거죠. 마음이 급해져서 이게 심하면은 강박증이나 결벽증 같은 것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말해주는 내 몸의 상태, 이런 몸의 신호들은 과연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건가? 주인님의 몸이 너무 긴장돼 있습니다. 이런 기운의 상태, 에너지의 균형 관계를 변화시키지 않고 어떤 외부에서 어떤 방법들만 찾게 되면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긴장감을 풀어주고 쉬는 힘을 채워줄 수 있는 섭생이 필요한 건데요. 힘을 빼가 아니라 힘을 넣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힘은 바로 쉬는 힘, 부드러운 힘, 목기가 필요한 거죠. 자, 이 목기를 채워주는 섭생법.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목기를 채워주는 에너지를 직접 넣어주는 영양입니다. 자, 우리 몸은 언제나 이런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양한 신호들을 보내는데 그 대표적인 신호 중에 하나가 또 입맛이죠. 그래서 입맛으로 나도 모르게 이 긴장감을 풀고 싶기 때문에 긴장감을 풀어줄 수 있는 맛인 신맛과 고소한 맛이 당깁니다.
그런 음식을 먹었을 때 맛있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매운 것보다는 좀 새콤하고 깔끔한 것들, 그런 것이 더 맛있게 느껴지고요. 현미밥보다는 면 종류, 빵이나 이런 것들이 더 잘 먹힙니다. 곡식으로는 팥, 보리, 밀, 귀리 같은 곡식이 있고요. 뭐 차를 마신다면 생강차보다는 레몬차나 오미자차가 긴장을 푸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긴장이 돼서 목 긴 간담 기운이 약해서 잠이 잘 안 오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의하셔야 될 음식이 있는데요. 지나치게 달거나 매운맛 나는 거, 이런 것들을 드셨을 때, 특히 매운맛 나는 걸 드셨을 때는 먹는 그 순간 설사를 해버리기도 하지만 먹고 나서 거의 쓰러지듯 자고 잠깐 잤다가 빨리 깹니다. 그리고 나서 밤을 꼴딱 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매운맛이 들어가서 각성을 시키면서 긴장을 확 시키다 보니 그 순간은 거의 혼수 상태처럼 잠이 들지만 그 긴장감으로 인해서 바로 깨는 거죠. 지나치게 달거나 매운 음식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 외에 아까 말씀드린 신맛이나 고소한 맛 나는 음식들은 좀 잘 챙겨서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운동인데요. 운동으로 에너지를 만들어주는데 이 긴장감으로 인해서 잠이 안 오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스쿼트나 윗몸 일으키기 같은 이 앞쪽의 경락들을 자극하는 운동보다는 측면, 간경락과 담경락이 지나가는 우리 몸의 측면을 풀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목 운동이나 고관절 운동, 발 풀어주는 그런 운동들이 있는데요. 구체적인 운동은 다음 영상에서 참고해 주시고요. 낮 시간에 좀 충분히 걸어주시면 좋은데요. 등산보다는 평지를 천천히 걷는 것이 좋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이제 긴장감을 풀어주시고 걷는 동안 목이나 어깨를 좀 풀어주시면 훨씬 좋고요. 간담이 약한 분들 같은 경우는 걸음걸이도 빠르고 어딘가 목표를 향해서 거기를 도달해야지만 뭔가 운동한 것 같고 갔다 온 것 같은, 뭘 한 것 같은 생각을 하시기가 쉬운데요. 산책하듯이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좀 천천히 걷는 것, 좀 긴 시간을 천천히 걸어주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잘 때 배와 발은 따뜻하게 해주시고 공기는 좀 선선하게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환기를 잘 시켜서 산소 공급을 좀 해주셔야지 자는 동안 아, 답답해서 잠을 못 자겠다 하면서 깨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창문을 열어놓으시고 공기는 선선하게, 그러나 배와 발은 따뜻하게 그렇게 해주시면 잠을 자는데 훨씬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두 번째 불면증은 무섭고 두려워서 잠을 못 자는 경우인데요. 잠을 자면 정말 무슨 일이 생길 것 같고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밤, 그리고 겨울을 이기는 힘이 바로 이 수기인데요. 깨끗하게 피를 걸러주고 정화시키는 힘인 이 수기가 약해졌을 때는 피가 빨리 탁해지고 또 산소 공급이 잘 되지 않고 하다 보니 혈액이 빨리 탁해져서 굳고 결리는 곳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좀 금방 피곤해지고 지구력도 딸릴 수 있고요. 우리 몸에서 뒤쪽, 등 쪽, 허리, 이 방광경이 지나가는 뒤쪽이 불편한 분들이 많습니다. 몸이 굳어서 결리는 곳이 많아지고, 몸이 굳다 보니 또 생각도 굳어서 기억력도 떨어지고 뭔가 생각이 잘 안 되고 머리가 맑지가 않습니다. 수기가 약했을 때 오는 증상인 귀의 증상들이 많이 올 수 있는데요. 이명이라든지 어지럼증, 이석증 같은 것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고요. 또 귀에 염증이 잘 생기거나 귀 안에 뭔가 나거나 가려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허리가 항상 뻐근하거나 불편하고요. 발목을 잘 접질른다든지 다리가 붓거나 오금이 당기거나 자다가 뒤쪽으로 쥐가 나는 그런 분들도 많습니다. 탈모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단순히 잠만 안 오는 게 아니라 잠을 잘 수 없는 몸 상태인 토극수의 상태, 굳고 결리고 피가 빨리 탁해져서 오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함께 나옵니다. 그래서 소변을 자주 보거나 소변이 탁해지거나 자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깨는 분들도 많습니다. 잠들면 큰일 날 것 같고 두려워집니다. 무섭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자주 하는 얘기는 조상이 꿈에 보인다, 뭐 죽은 사람이 자꾸 꿈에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시기도 하고요. 잠들기가 좀 두려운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뭐 죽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두려움, 무서워서 잠을 못 자는 이런 증상들이 생겨서 정말 밤이 무섭다, 밤이 두렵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굳어서 오는, 지나치게 단단하고 굳어서 오는 이 에너지 불균형을 좀 해소를 하셔야 되는데요. 수기인 연하고 말랑말랑한 힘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힘 빼, 긴장 빼, 내려놔가 아니라 연하고 말랑말랑한 힘을 채워주시는 거죠. 수기, 수기운이 필요합니다. 자, 이 수기를 채워주는 섭생에서 첫 번째는 영양인데요. 수기운을 채워주는 맛은 찌꺼기를 짜내고 피를 맑게 흐르게 해주는 짠맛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짭짤한 맛 나는 것들이 땡깁니다. 된장찌개라든지 미역국, 또 젓갈, 짭짤한 반찬들, 동치미 이런 것들이 땡기고요. 또 고기 중에서는 돼지고기가 맛있게 느껴집니다. 김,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들이 맛있게 느껴지고요. 또 치즈라든지 소금으로 발효시킨 여러 가지 염장식품들도 맛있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음식이 간이 되지 않았을 때는 가스가 차고 소화가 잘 되지 않으면서 뭐 구역질이 나기도 하고요. 식욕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식사를 하실 때는 간을 충분히 해서 이 수기, 소금기를 좀 채워주시고요. 이왕이면 깨끗하고 좋은 소금, 불순물이 다 제거가 된 깨끗하고 순수한 소금을 구하셔서 음식에 간도 해서 드시고, 또 식사 외에 소금차나 소금물의 형태로 이 염분을 좀 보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소금을 드시고 이온 음료나 보리차 같은 그런 걸로 또 같이 수분을 또 보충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곡식 중에서는 검은 콩, 쥐눈이콩 이런 콩들이 이 수기를 채워주는 곡류들인데요. 두부나 된장, 청국장, 조선간장 같이 콩으로 발효시킨 음식들이 도움이 됩니다. 그 음식들 중에서 좋아하는 것들을 충분히 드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섭생법 중에 운동은 이 수기를 강화해주는 운동은 우리 몸의 뒷면을 풀어주는 건데요. 허리 돌리기, 허리 운동, 발목 돌리기, 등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여러 가지 그 동작들이 있습니다. 이 동작들도 운동 영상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수기가 약해서 잠이 안 오는 분들은 등을 따뜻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다른 곳은 선선하게 하시더라도 한여름이라도 등은 좀 따뜻하게 해주셔서 이 등 쪽을 풀어주시면 이 등을 지나가는 신장 방광경락이 원활하게 순환이 되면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른 곳은 선선하게 하시더라도 등만은 꼭 따뜻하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수기운이 채워지면 이 머리 쪽, 상체 쪽으로 쏠려있던 기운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오면서 머리는 좀 서늘해지고 손끝 발끝까지 따뜻한 피가 가서 순환이 잘 되는 몸으로 바뀌는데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잠을 잘 잘 수 있는 그런 몸이 됩니다. 자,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어디에 해당이 되실까요? 어느 한쪽으로만 증상이 나오는 분들도 있지만 이 두 가지가 같이 나오는 분들도 생각외로 많습니다. 불면증에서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건 잠을 자려고 방법을 찾거나 애쓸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잠이 오는 몸을 만드는 거고요. 잠을 잘 수 있는 힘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자, 이 책 치유 본능에서도 불면증 사례 같은 경우는 뭐 상담을 오시기 전에 거의 한 육 개월 이상을 본인 말씀으로는 한숨도 못 잤다. 정말 한 시간도 못 잔다 라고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보통은 뭐 잠을 자는 날도 있고 꼬박 새는 날도 있고 조금 자는 날도 있고 이렇게 어느 정도는 변화가 있는데 이 책에 실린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동안 정말 잠을 한숨도 못 잤다고 본인이 이제 얘기를 하신 분인데요. 고생을 정말 많이 하신 분이죠. 일상생활이 거의 안 될 정도이고 가족의 도움 없이는 외출조차 사실 힘들었던 분입니다. 책에 있는 부분을 좀 읽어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 믿었던 친척의 배신 등의 힘든 사건들이 겹치면서 불면증이 생겨 몇 년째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었다. 신경안정제가 없으면 한숨도 잘 수 없고 약을 먹으면 겨우 토막잠을 잤는데 그마저도 언제부턴가는 약을 먹고도 한숨도 못 자는 날이 더 많아졌다고 했다. 그렇게 약을 먹고 나서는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멍하고 식욕도 없어서 낮 시간에 정상적인 활동을 거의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밤이 될까 무섭고 해가 지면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다 보니 기억력도 없고 판단력도 떨어져서 가족의 도움 없이는 외출조차 힘들 정도였다. 자려고 눕기만 하면 배신한 사람들이 생각나 벌떡 일어나기 일쑤였고 잘 나갔던 때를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나 괴로웠다고 했다. 생각한다고 해결될 일도 아닌데 생각을 멈출 수가 없었고 사는 것은 말 그대로 생지옥이나 다름없는 상태였다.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제 해주신 얘기가 말이 쉬워 놓아라 비워라 하지만 말처럼 그렇게만 되면 세상에 아픈 사람은 없을 거라고 했다. 기혈이 모두 위로 솟구쳐 있다 보니 속은 차가워지고 굳어버린 상태였다. 정말 육 개월 동안 잠을 한숨도 잘 수 없어서 이거는 살아도 살아있는 게 아니다. 밤 될까 무섭다. 눈을 뜨고 있어도 힘들지만 눈을 감고 있어도 너무 힘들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주셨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기와 목기를 채우는 섭생, 그래서 몸의 에너지 상태를 바꾸는 섭생을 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잠을 잘 수 있게 됐고, 시간이 지나서 본인이 그렇게 바라던, 부러워하던 이 대중교통, 버스, 지하철에서 머리 흔들고 자는 상태, 그런 분들이 제일 부러웠다고 하는데 어느 날 지하철, 버스를 타고 자기도 모르게 머리를 흔들고 정신없이 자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그렇게 기뻤다고 그런 얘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건강자립 실전편에서 불면증을 살펴봤는데요. 우리 몸이 나빠지는데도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게 아니듯이 좋아지는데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내가 자고 싶다, 자야 되는데 라고 생각은 하지만 내 몸의 에너지 상태가 그렇지 못했기에 그렇게 쉬고 충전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에너지 상태가 아니라는 거. 그 긴장되고 쪼여있던 몸, 차갑고 굳어있던 몸을 따뜻하고 부드럽게 노골노골하게 만들어주시는 거. 섭생을 통해서 그런 쉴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어제보다 조금 더 풀린 오늘, 그리고 오늘보다 조금 더 나아진 내일을 만들어 가신다면 어느 순간 밤이 오면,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잘 수 있는 그런 몸 상태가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원리를 생각해 보시고 잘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편안한 잠 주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